중에 하나 주세요.
음, 예뻐.
그 연두색. 응, 두 개 그거 뭐 두 개 있는 거 중에
언니 움직여.
그게 그거 두 개 있는 거 중에 하나 주시면 돼. 감사합니다.
어.
쪽색 하나 가져.
아니 돗자리가 나, 돗자리가 나왔어.
하나.
쪽색 쪽색으로
또 와, 또.
돗자리가.
한 삼십 분 담가놔요.
와, 형부 상 줘야 돼.
나 백반도 많이 있어.
어, 지금 음, 얘는 그늘에다가 말려가지고 한 서너 번 헹구고,
배경이 정말 예뻐. 음, 움직여 언니.
음.
얘는 어, 집에 가지고 가서 한 두세 번 헹군 다음에 십 초 반 스푼 떨어뜨려서 삼십 분 담그고,
음, 음.
헹구고 십 초?
응, 응, 응.
십 초 먼저가 아니고.
그 다음에 말려서 이제 쓰면 돼.
근데 나도 손으로 하잖아.
아, 예뻐.
응.
거의 다 나도 빨아줘. 필수 체인지.
아, 하늘 진짜 예쁘다.
언니 되게 자연스럽다. 음, 음.
모델처럼 걸어봐.
<laughs> 아니야, 웃겨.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모델이 그렇게 건들거려서 되겠어요? 아, 이쁘다. 음,
비가 오나?
음,
오나? 어딜 가는
음. 이불이 그냥 아주 이불이 끝내줘.
어, 여기 하늘 되게 예쁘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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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뻐. 치마까지. 치마까지 잘 살아.
이거 입어보고 싶네.
언니 그거 입어봐. 이쁠 것 같아.
오, 벗고.
언니 그, 그 모자랑 되게 잘 어울려.
그냥 위에다 건쳐. 그리고 치마 벗으면 돼.
언니 그 벗고 그거 입어봐. 그냥 걸쳐봐봐.
아니 그냥 입고 치마 벗.
음, 아, 이쁘다. 입은 내밀지 말고. 이상한 아줌마야. <laughs>
잠깐만 뒤가.
아, 이뻐.
여기 봐. 여기로 손을 넣습니다. <laughs>
다 찍었습니다.
괜찮아요.
그것도 다 찍었습니다.
자, 자 보세요. 완벽하다.
음.
이건 염색 저기도 누구야? 성형이가 써도 되겠다.
맨발로.
어, 이쁘다 언니.
차 돌아요?
선생님 모자 벗고 신발 벗고 둘이 가서 저희 모델이에요.
아니, 아니, 아니. 난 지쳤어.
음, 어, 예쁘다 언니. 언니 노란 모자도 예쁘다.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음, 아, 이뻐 이뻐.
난 그만.
음, 천천히 오시오, 천천히 오시오, 천천히 오시오. 아.
비 넘어진다. 이렇게 하는.
아유, 더워.
모델처럼 걸으시는데? 어? 그랬어? 모델 눈에는 모델로 그러는 거.
음.
하면서 계속 우리가 기술이 늘어.
떠들어. 열심히 떠들어, 근데.
응.
아, 이쁘다. 어, 언니 이쁘다, 이쁘다.
기술이 늘어 하면서
두 개 다 해봐.
다리를 바꿔봐.
언니 두 개 다 해봐. 이렇게.
다리를 바꿔봐. 오케이.
음, 예쁘다.
응, 지금 얼굴에 이게 가리지 않게 이 어깨선을 좀 올려. 아니, 뒤로 조금 오 센티미터 정도만. 손도 여기 차이 나게.
뒤돌아봐, 언니.
세상에. 모자 패턴 좀 떠서 보내봐, 언니.
어, 내가 그거 가면 책임지게.
음. 아, 예쁘다, 언니.
몸이 좋은지 해서 보내면은 그대는 정확하게 보내는 있어.
됐어, 언니.
고생.